아이고, 이제 의사들 밥줄 끊기게 생겼습니다. 매실에 이것만 넣었더니 우리 몸속 근육이 살아나고요, 온갖 병이 도망가듯 사라졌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여름만 되면 냉장고 속에 꼭 꺼내 먹었던 매실청, 그거 그냥 단맛 나는 음료라고만 생각하셨죠? 사실 알고 보면 이 매실이 몸에 그렇게나 좋다는데요. 하지만 잘못 먹으면 도리어 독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 오늘 영상 하나로 매실의 효능부터 주의할 점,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꿀팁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더운 여름에 자꾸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 몸에 열이 많은 것 같고 피곤은 쌓이는데 입맛은 없고, 이럴 때 매실청 한 잔 딱 마시면 어땠나요? 속이 뻥 하고 뚫리는 기분 맞죠? 이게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매실에 들어있는 유기산이라는 성분 덕분인데요. 이 유기산이 바로 우리 몸속 피로물질인 젖산을 싹 분해해 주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로는 더 쉽게 쌓이고 근육도 잘 뭉치고 소화력은 떨어지기 마련이죠. 그런데 매실은요, 이 모든 증상을 하나씩 풀어주는 천연 약방 같은 과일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매실의 대표적인 효능에 대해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피로 회복에 정말 좋습니다. 우리가 피곤하면 몸속에 젖산이라는 피로물질이 쌓이거든요. 그런데 매실에는 구연산을 비롯한 다양한 유기산이 들어있어서 이 젖산을 분해해 몸 밖으로 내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즉, 한 잔 마시면 몸이 개운해지고 쌓였던 피로가 눈 녹듯 사라지는 느낌. 특히 요즘처럼 날씨가 더워지면 몸이 더 쉽게 지치잖아요. 이럴 때 매실청 한 잔이 보약보다 낫다는 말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두 번째, 소화 기능을 개선해 줍니다. 나이 들수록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뭔가 체한 느낌이 드실 때 많이 있으시죠? 매실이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소화가 잘 되도록 도와줘요. 식후에 매실청 타서 한 잔 마시면 속이 편안해지고 트림도 나오고 장도 활발하게 움직이니까 변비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고기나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매실 한 잔이면 정말 딱이에요. 세 번째는 해독 작용이 뛰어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나 약 또는 환경 오염으로 인한 독소들이 몸속에 쌓이면 피로해지고 면역력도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매실청은 우리 장 속의 나쁜 균을 줄이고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서 독소를 빠르게 배출하게 도와줍니다. 한마디로 몸속을 청소해주는 자연 해독제 역할을 하는 거죠. 네 번째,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매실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몸의 노화를 늦추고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에 맞서는 힘을 키워줍니다. 그래서 매실을 꾸준히 먹으면 감기 같은 질병에도 강해지고 몸이 전반적으로 더 활력 있게 바뀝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 면역력이 점점 약해지기 쉬운데 이럴 때 자연에서 온 매실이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매실 속에는 염증을 완화시키는 성분이 있어서 무릎이나 손목, 허리처럼 자주 쓰는 관절의 통증을 줄여주는 데 효과가 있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이 뻣뻣하거나 욱신거리는 분들은 매실을 꾸준히 드시면 한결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몸속 염증이 줄어들면 관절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훨씬 좋아지거든요. 자, 이렇게 몸에 좋은 매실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래, 올여름엔 매실청 꼭 챙겨야겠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잠깐, 아무리 몸에 좋은 매실도요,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잘못된 음식 궁합 때문에 매실의 좋은 성분이 다 날아가 버릴 수도 있고요. 심하면 소화불량이나 위장 자극 같은 부작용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매실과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음식 다섯 가지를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우유인데요. 우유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침에 매실청 한 잔 마시고 후식으로 우유 드시는 분들 은근 계신데요. 이 조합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매실은 강한 산성 성분을 가지고 있고 우유는 단백질이 풍부한 알카리성 식품인데요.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단백질이 응고되면서 위장에서 뭉치게 됩니다. 그 결과 속이 더부룩해지고 소화가 잘 안되고 심하면 복통이나 설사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매실 드신 날에는 최소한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은 우유를 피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 계란입니다. 아침 식사로 계란 삶아 드시고 후식으로 매실청 마시고 왠지 건강할 것 같은 조합이지만 잘못된 상식입니다. 매실에 들어있는 유기산이요, 계란 흰자에 있는 단백질과 결합하면 단백질의 소화 흡수를 방해하게 됩니다. 즉, 계란의 좋은 영양분이 몸에 제대로 흡수되지 않고 그냥 빠져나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또한 함께 먹으면 위에서 체하기 쉬워지고 소화가 더 느려져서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계란은 단백질 식품이고 매실은 산성 과일이기 때문에 이 둘은 가급적 시간을 두고 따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된장입니다. 혹시 집에서 매실 된장 장아찌를 담가보신 분 계신가요? 예전에는 그렇게 담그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사실 이 조합은 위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실은 산성이 강하고 된장은 염분이 많잖아요. 산성과 염분이 만나면 위벽을 자극해서 위염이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매실과 된장은 꼭 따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맛이 도는 조합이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주의가 필요한 음식 궁합이에요. 네 번째는 식초입니다. 여름철 냉면, 초무침, 초절임에 식초를 많이 쓰시죠. 거기다 매실청도 새콤하니까 둘 다 새콤한데 같이 먹으면 더 상큼하고 좋겠지 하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것도 금물입니다. 매실과 식초 모두 산성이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산성 과다 상태가 됩니다. 이럴 경우 위산이 과대하게 분비돼서 위 점막이 심하게 자극을 받아 속쓰림이나 속 울렁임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매실청 마시고 곧바로 식초 들어간 반찬 드시는 건 위 건강에 큰 무리가 될 수 있으니 꼭 피해주세요. 다섯 번째, 정제 설탕인데요. 마지막은 조금 의외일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정제 설탕, 특히 흰 설탕입니다. 매실청 담글 때 보통 설탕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데 너무 많은 흰 설탕을 넣으면 매실의 해독작용과 항산화 효과가 오히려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매실청 자체가 당분 폭탄이 되어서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고 체중 증가, 당뇨 위험까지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매실청 담그실 때는 흰 설탕보다 비정제 설탕이나 천연 당분을 조금씩 넣어주시고 담근 후에도 물을 충분히 희석해서 드시는 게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매실이 건강식품이 되느냐 혈당 폭탄이 되느냐는 바로 이 설탕의 양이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제 매실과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가 훨씬 더 커지는 궁합이 착착 맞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매실청만 드셔도 충분히 좋은데요. 이 다섯 가지 음식들과 함께 드시면 그 효과가 두 배, 세 배는 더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실청 그냥 타서 먹기만 했는데 이제 뭘 더 곁들여 먹어야 하나요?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궁합 음식은 꿀입니다. 혹시 매실청 드실 때 설탕이 좀 부담스럽다고 느끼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땐 바로 꿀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꿀은 단맛이 나면서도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천연 당분이라 설탕보다 훨씬 몸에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매실의 유기산과 꿀의 천연 영양소가 만나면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몸이 나른할 때, 밥맛 없을 때 매실청 한 숟갈에 꿀 조금 타서 마셔보세요. 기운이 쭉 돌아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꿀은 향균 작용도 있어서 매실의 해독 작용과 함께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탁월합니다. 단맛은 그대로, 건강 부담은 줄이고 효과는 배로 늘리는 방법, 꿀과 매실 정말 좋은 한 쌍입니다. 두 번째 궁합 음식, 생강입니다. 매실과 생강이요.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 두 가지는 정말 환상의 궁합입니다. 특히 매실청을 따뜻한 생강차에 타서 드시면 기침, 가래, 목감기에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고요? 매실은 해독과 피로회복에 좋고 생강은 항염작용과 혈액순환을 도와주거든요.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몸속의 독소는 빠져나가고 기운은 살아나고 감기 기운이 들 때도 빠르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조합은 몸이 찬 분들, 특히 수족 냉증 있으신 분들께도 아주 좋습니다. 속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기운을 끌어올려주는데 효과 만점입니다. 세 번째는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음식입니다. 바로 물, 생수나 보리차입니다. 매실청을 그냥 진하게 마시는 것보다는 물에 타서 연하게 드시는 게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여름철엔 매실청을 일에서 이 스푼을 시원한 생수나 보리차에 넣어서 드셔보세요.
갈증 해소는 물론이고요, 지친 몸에 수분과 유기산이 함께 공급되니까 피로 회복 효과도 훨씬 빨라집니다. 보리차는 이뇨작용을 도와줘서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데도 탁월하고요, 매실의 해독작용과 찰떡궁합이에요. 매실청, 보리차, 여름철 최고의 건강음료입니다. 외출 후 돌아오셨을 때 냉장고에 준비된 한 잔의 매실 보리차만 있으면 더위도 피로도 한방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조금 의외일 수 있는데요. 바로 양파입니다. 양파와 매실, 이 조합은 특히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궁합입니다. 매실은 해독작용과 피로회복, 그리고 염증 완화에 좋은데요. 양파는 혈액을 맑게 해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데 효과적이죠. 특히 매실 장아찌에 얇게 썬 양파를 곁들여 드시면 맛도 훨씬 깔끔해지고 무거운 음식 먹은 뒤에도 속이 훨씬 편안해져요. 혈압이 높으신 분, 혈관 탄력이 떨어진 분들께 매실 양파 조합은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매실을 담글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재료입니다. 바로 올리고당입니다. 매실청을 담글 때 흰 설탕 대신 올리고당을 사용하시면 맛도 깔끔하고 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 올리고당은 장 속 유익균을 늘려주고 배변 활동도 도와주는 장 건강 식품이거든요. 게다가 단맛도 적당해서 매실 특유의 신맛과도 잘 어울립니다. 올리고당을 넣으면 매실 맛이 더 깊고 부드러워지고요. 과하게 달지 않아서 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께도 훨씬 안전합니다. 지금까지 매실의 효능과 올바른 섭취 방법, 그리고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까지 쭉 살펴봤죠. 이번에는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신 매실을 직접 담그는 방법이나 궁금했던 점들을 중심으로 진짜 유익한 생활 꿀팁만 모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설탕은 비정제 설탕이나 올리고당으로 바꾸세요.
흰 설탕으로 매실청 담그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요즘은요, 비정제 설탕이나 올리고당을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고요? 우선 비정제 설탕은 정제 과정이 덜 되어서 미네랄이 살아있고 혈당을 너무 빠르게 올리지 않아요. 그리고 올리고당은 좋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돼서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매실 맛도 깔끔하게 살아나니까 정말 좋죠. 무엇보다 단맛은 충분히 나는데 부담은 줄어드니 특히 당뇨나 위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두 번째 꿀팁은 곰팡이가 생겼다고 무조건 버리지 마세요. 이 질문 진짜 많았습니다. 매실청 위에 하얀 곰팡이 생겼는데요. 먹어도 될까요? 자, 알려드릴게요. 매실청을 처음 담그면 표면에 하얀 곰팡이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공기와 닿는 부분에 생긴 것이고요. 초기에는 그렇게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당황하지 마세요. 깨끗한 숟가락이나 스푼으로 하얗게 핀 곰팡이 부분만 조심히 걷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설탕이나 올리고당을 조금 추가해서 다시 표면을 덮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공기가 닿지 않도록 잘 밀봉한 뒤에 서늘하고 직사광선 없는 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응급처치가 끝이고요. 무조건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푸르거나 검은 곰팡이 혹은 매실청 전체가 탁해졌다면 그건 드시지 말고 과감하게 버리시는 게 맞습니다. 세 번째 꿀팁, 매실씨는 꼭 제거하세요. 매실청이나 장아찌를 만들 때 매실씨는 안 빼도 되나요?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요, 매실씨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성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몸 안에서 청산가스와 유사한 물질로 변할 수 있어서 오래 담가두면 간이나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해요. 매실을 담글 때 씨를 제거하고 담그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특히 장아찌를 만들 때는 반으로 갈라 씨를 빼고 절이시면 훨씬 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됩니다.
네 번째 꿀팁은 오래된 매실청 먹어도 됩니까? 라는 질문인데요. 집에 사, 오 년 전에 담근 매실청이 있어요. 색은 괜찮은데요. 먹어도 될까요? 자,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오래된 매실청이라도 무설탕이고 곰팡이 없이 잘 보관되었다면, 색이나 냄새에 이상이 없다면 소량씩은 드셔도 괜찮습니다. 특히 진하게 농축된 매실 원액이라면 한두 스푼 정도만 물이나 보리차에 타서 마시면 갈증 해소에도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냄새가 시큼하거나 색이 너무 탁해졌거나 병 바깥에 끈적거림이 심하면 그건 발효가 아닌 변질일 수 있으니 미련 없이 버리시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매실의 효능, 잘못된 섭취 방법, 장아찌나 매실청 만드는 방법까지 다양하게 알아봤죠. 그런데 막상 매실청을 만들어 놓고 나면 이걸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좋을까? 하루에 몇 번 먹는 게 적당할까? 식전에 마셔야 할까? 식후에 마셔야 할까? 이렇게 고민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매실을 매일매일 건강하게 즐기는 가장 좋은 방법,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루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 공복에 매실청 한 잔, 속이 따뜻해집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 마시는 게 좋다는 얘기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런데 그 물에 매실청을 한 스푼만 넣어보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삼백 밀리리터 정도에 매실청 한 큰술 그냥 휘 저어서 마시면 끝입니다. 공복에 드시면 속이 따뜻해지면서 장이 부드럽게 깨어나요. 특히 아침에 더부룩하거나 식욕이 없으신 분들, 소화가 잘 안되는 분들께 정말 효과적입니다. 매실에 들어있는 유기산 성분이 우리 몸의 피로물질을 배출시켜주고 간 기능도 도와줘서 밤새 쌓인 노폐물 정리에 아주 좋습니다. 게다가 한 잔 마시고 나면 입안도 상쾌해지고 기분도 개운해서 아침 시작이 한결 산뜻해집니다.
단 속쓰림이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매실청 양을 반 스푼으로 줄이시고 너무 뜨겁지 않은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 식사 중간에 매실청 물 한 잔, 입가심도 되고 속도 편안해집니다. 요즘은 기름진 음식, 고기류도 자주 드시죠. 혹은 외식하고 오면 뭔가 속이 더부룩하고 텁텁할 때가 많잖아요. 이럴 때 딱 좋은 게 매실청 물 한 잔입니다. 식사 도중 혹은 식사 후 입안이 느끼하고 속이 답답할 때 시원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매실청 반 스푼 정도만 타보세요. 매실에 들어있는 유기산이 기름기 있는 음식 소화를 촉진해주고 입안을 따뜻하게 해줘서 입가심 효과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명절이나 가족 모임, 외식 후에 속이 무거워진다 싶으면 매실청 물이 정말 훌륭한 소화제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매실물은 탄산음료 대신 드시면 더 좋습니다. 달달하면서도 산뜻한 맛이 당도는 있으면서도 부담이 없고 위장에도 훨씬 부드럽게 작용하니까요. 세 번째, 잠들기 전 매실장아찌 한두 알, 위가 편안해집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때 속이 더부룩하거나 트림이 자주 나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땐 매실장아찌가 정말 좋은 천연 소화제입니다. 작은 매실장아찌 한두 알을 잠들기 삼십 분 전쯤에 드셔보세요. 매실 특유의 신맛이 입안과 위를 개운하게 정리해주고 소화효소의 분비를 도와서 자면서 속이 편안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야식 드신 날이나 저녁 늦게 뭐라도 드신 날에는 꼭 챙겨 드시면 좋고요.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실 장아찌는 그냥 드셔도 좋지만 김 한 장이나 깻잎 절임에 싸서 한 입에 드시면 짠맛도 중화되고 맛도 훨씬 부드러워져요. 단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짠 장아찌보다는 매실청을 연하게 탄 물로 대신하셔도 좋습니다.
매실청 그냥 단맛 나는 음료로만 생각하셨다면 이제부터는 건강지킴이로 보셔야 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위장 기능이 예민해지는 시기에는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매실의 힘이 참 든든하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